안녕하세요, 두근이입니다. 이번 영상은 디아블로투 레저렉션 도전 후기입니다. 목표는 헬난이도 졸업이었고 이십이 년 시월 이십삼일을 시작으로 십육 일 만에 목표를 달성했습니다. 이 게임은 워낙 오래전에 나온 게임이긴 한데 그래픽 개선으로 다시 인기가 올라간 게임입니다. 게임 내에는 여러 직업들이 있는데 한 직업마다 어떤 스킬을 올려주느냐에 따라 플레이 방식이 달라지게 됩니다. 저는 다른 알피지 게임에서 쉽게 접하지 못하는 necromancer라는 직업을 선택해서 플레이를 하였고, 그 중에서 necromancer 하면 생각나는 언데드 소환을 중심으로 하는 조폭네크를 플레이해보았습니다. 초반 구간에는 소환하는 몹들이 생각보다 약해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악몽 난이도에 들어가면서부터 소환수들이 강력해져서 할만해지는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. 또 이 게임은 방어구를 조합해서 사용해야 하는데 룬이라는 아이템으로 소켓이 정확한 개수만큼 뚫려있는 회색 글자 방어구에 정확한 순서대로 조합을 해주셔야 특수한 효과가 있는 아이템으로 변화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실수로 룬 순서를 잘못하거나 소켓이 다른 방어구에 조합을 하거나 회색 글자 방어구가 아닌 방어구에 사용을 하게 되면 그 아이템은 쓰레기가 되는 망. 여러 방어구를 맞춰가는 재미로 플레이를 하시다 보면 여러분도 디아블로를 즐기고 있는 자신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안녕!